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지난주에 우리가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렸었죠. 정말 기쁘고 행복했는데 비록 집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우리와 함께 예배드린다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배드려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됐죠? 찬양할 준비도 됐죠? <laughs> 그럼 우리 창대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같이 하나님께 예배드릴게요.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동등하사 통지를 만들지
하나님 아버지를
할머 하몬 뭐지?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믿사오며 그 외아들
그 외우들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믿사오니 인 성령으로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잉태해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고난을 받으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네. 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동승하신 하나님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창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음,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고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주신 것과
몸이
몸이 다시 산 곳과 영원히 산 곳을 믿사오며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다 같이 찬양 율동 한번 해볼까요? 우리 찬양하려면 자리에 일어나야 되는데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볼 수 있을까요?
저기 안 일어난 친구 있는 것 같은데?
안 일어났다고요? 우리 다 같이 그럼 다시 한번 일어나 볼게요. 시작! 일어서! 우와! 잘했어요. 우리 이제 찬양 해볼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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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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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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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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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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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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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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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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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Sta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시작!
친구들! 모두 다 모였나요? 키메는 친구들 만나기를 매일매일 기다려요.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과연 어떤 주제로 예배를 드리게 될까요? 함께 짜로 폴랄라를 불러볼까요? 짜로 폴랄라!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매일 기도도 할 수 있고요. 매일 반짝 스토리도 볼 수 있고요. 친구들한테도 막 양보하고 나눠줄 수 있어요. 자, 짜로, 여기서 네가 갖고 싶은 스티커 하나 골라. 오, 진짜? 아, 그럼 나는 이 왕 스티커. 우와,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어. 어, 어, 왕? 그 왕 스티커는 내가 제일 아끼는 건데, 그래서 두 개나 가지고 있는 건데 어쩌지?
폴랄라! 키맨도 왕 스티커 주라! 키맨도! 우리 폴랄라가 짜로의 부탁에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예꼬클럽 친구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친구나 이웃에게 기쁘게 나누어 줄 수 있나요? 오늘의 주제를 크게 외치며 말씀을 들어봐요. 그럼 카운트다운 시작!
내가 가진 것을 기쁨으로 드려요.
친구들, 십일월 달 바이블 송 열심히 연습하고 있죠? 그럼 우리 선생님들이 바이블 송 하는 걸 다 함께 따라해볼까요? 예나 선생님과 필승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바이블 송을 연습했나 봐요. 한번 다 같이 바이블 송 암송해볼게요. 바이블 송 나와라! Go go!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을 맞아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를 언제나 인도하시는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도사님을 통해 우리 친구들에게 올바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함께 봉사하는 선생님들을 위해서도 기도드립니다. 언제나 은혜 가운데 우리 유치부 예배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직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가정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이끌어주실 거라 굳건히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 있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아픈 친구들이 있으면 그 가정의 건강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아이들이 감기 걸리지 않고 언제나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언제나 아이들 가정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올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네!
우와! 예배드릴 준비된 친구들 할렐루야!
아멘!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나올 사람은 한 청년이에요. 그런데 이 청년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지키는 청년이고요. 그리고 돈도 많은 부자였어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행동은 지켜 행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은 하지 않는 완벽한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완벽한 청년에게 고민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지? 라는 고민이었어요. 친구들, 구원이 뭔지 저번 주에 예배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나요? 구원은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을 말하죠. 우리 친구들은 이 구원을 알고 있는데 한 청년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청년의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다 같이 외쳐볼게요. 반짝소리 나와라. 얍!
부자 청년의 고민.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사람들에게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그때 한 청년이 예수님께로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선생님, 저도 영원한 생명을 얻어 천국에 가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이미 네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다른 사람을 죽이지 마라. 이미 결혼한 사람과 사랑하지 마라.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남을 속여서 빼앗지 마라. 너의 부모를 공경하여라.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라. 청년이 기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그럼요. 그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켜온 것들입니다. 그럼 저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된 건가요? 예수님이 청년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네가 계명을 아주 잘 지켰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제게 부족한 게 있다고요? 대체 그게 뭔가요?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집으로 돌아가서 네가 가진 귀한 것들을 모두 팔아 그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어라. 그 다음에 나를 따라오너라. 청년은 가진 것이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청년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슬픈 표정으로 돌아갔어요. 돈이 많은 저 청년을 보아라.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청년은 자기가 가진 돈을 다 자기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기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에게 사랑으로 나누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한 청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자신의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 한 청년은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청년은 조용히 예수님의 곁을 떠나갔어요. 친구들, 십일월 첫 번째 주에 배웠던 다윗왕을 기억하나요? 다윗왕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라고 고백하면서 자신의 것을 다 아낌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했죠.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그럴 수 없었나 봐요. 자신의 것을 하나님한테 다 드릴 수 없었나 봐요. 바로 이 청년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었나 봐요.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없었어요. 과연 이 청년이 가지고 있는 물건이 다 한 청년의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일까요? 어, 친구들 뭐라고요? <laughs> 맞아요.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부자 청년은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었지만 결국 자신이 가진 것들을 포기하지 못해서 그만 돌아가고 말아요. 친구들, 하지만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어요. 중요한 일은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내가 가진 걸 하나님께 드리는 거랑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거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건 바로 내가 가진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똑같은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나요? 우와, 그럼 우리 친구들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나눠줄 수 있는 친구들, 할렐루야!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진 것을 이웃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줄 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럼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기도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 생명까지 주신 예수님을 기억했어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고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쁨 받는 어린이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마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한 청년의 이야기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 <laughs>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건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눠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가난한 사람에게 내 물건을 나눠주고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엄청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한 주 동안 잘 지키면서 전도사님과는 다음에 또 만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사랑을 담아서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 내 생각, 내 정성 다 다 다 드릴래요. 더 더 더 드릴래요. 사랑해요 주님.